One, two, three, hey.
이번 선교는 비전 트립의 성격도 있고 또 우리가 주말에 어린이 사역도 하니까 어린이 사역에서 애들 많이 즐겁게 놀아주고 또 애들에게 복음 전하는 뭐 그런 무사 귀환이 최고의 목표죠.
네.
처음인데 많은 성도들이 함께 가니까
네.
준비하는데 여러 가지 좀 두려움도 있고 그러나 기대 속에 가지 교회의 지경도 좀 넓히고 성도들의 생각도 좀 지경을 넓히고 큰 꿈을 갖고 살아갔으면 좋지.
저는 이번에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살짝 기대가 되네요.
다 같이 함께 재밌게 갔으면 좋겠네요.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을
이디오피아 정부에서도 버림받고, 왜냐하면 이 나라가 공산주의가 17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게 됐죠. 근데 여기는 평균 수명이 50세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 할아버지들은 황제 근위대였었기 때문에 제일 좋은 군인들을 골격 조건이라든지 신체 조건이 최상인 사람들이 전쟁에 오신 거잖아요. 그 옛날에 <laughs> 한국에 배를 타고 한 달을 유엔 참전국이 16개국이거든요.
이 집에 참전 한국인들이 몇 명인지 아세요? 037명. 포로가 한 명도 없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 줄 아세요? 어? 야, 공부 많이 하고 왔다. 253번을 전쟁을 했는데 한 번도 안 졌어요.
계산해서 이기 때문에 첫 번째 한국교회 일어날 때마다 1년 동안 한국교회를 참여하고 누구든 고지를 점령 못하는 곳이 있다 그러면은 한국교회는 바다에서 거기 가면은 눈이 많이 와서 기름이 엉망진창이에요. 그리고 여름에 오면은 막 태풍이 불고 막 더워서 죽을 줄 알아요. 죽는 줄 알아요.
여기 아니야? 가방이 <laughs>
나 이거 안 됐어.
대한민국의 생명력으로 오셔서 싸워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하고 하나님 안에서 남은 인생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를.
옛날에 그
내가 있기 원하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야레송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Are you ready?
ጌታ በኢየሱስ ክርስቶስ ሥጋና ደም ስም አሜን። 조청교회. 여러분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디딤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은혜 받고 여러분들이 신앙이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자,
오케이.
Nyanyi Selami Aderega, Akia Selatan aja.
ኢየሱስ ክርስቶስ.
나 주만 위해 살겠네. 나 주만 위해 살겠네. 나 주만 위해 살겠네. 정말 그렇게 고백하십니까? 나 주만 위해 살겠네. 나 주만 위해 살겠네. 나 주만 위해 살겠네.
우리 성도들을 만나서 반갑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찬양하는 그 뜨거운 열정에 은혜를 받아버렸습니다.
어찌 잠잠하리 땅에 넘치도와.
So I don't have any hardship so far.
중에 누구를 선생님으로 모실지 결정해야 합니다.
ስለዚህ እኛ ሁልጊዜ በጥንቃቄ
እሺ እናንተንም።
ጎበዝ። Okay, ሴት
Studying really hard and entering a famous university was a much
እግዚአብሔር ክብር።
አልያ ህዝቦ በኢትዮጵያ ላይ ብዙ ሚስዮናውያን ስለላከ እናመሰግናለን።
특별히 오늘 나오는 이 요한을 우리는 세례 요한이라고 부릅니다.
There are many names who is called John.
1, 2, 3.
하나 더, 팽, 하나 더, 팽.
군만두들이 많네요.
አሁን ደግሞ crazy እስቲ crazy.
You are the Word at the beginning, one with God the Most High. You hidden glory creation. I revealed in you are. I got you. What a beautiful name it is. What a beauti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Christ, my, the name of Jesus Christ, my King.
With the Korea traditional music.
더 큰 목소리로!
좋습니다. 그래서 박수님 이름으로 갑니다. One, two, three,
할렐루야! 우리 언제나 우리 주님만을 찬양합시다. 주님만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안 매워요? 안 매워?
이 나무가 병이 안 들어.
과실수 이런 건 아니고요. 뭐 열매를 맺는 이런
열매는 아니고 이게 크게 자라. 이렇게 울타리가 되는 거예요.
나무가 울타리 목적으로.
울타리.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에 꽃을 피우신
에디오피아를 사랑하셔서 이곳에 그레이스 유니버설 대학교를 설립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실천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일정으로 나무 심기에 동참한 우리 믿음 위에 또 이 대학의 꿈을 가진 우리 선교사님 부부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